최근 계속해서 이 하락장을 유지해오고 있다가 어제부터 거래량 터져주면서 이 약간의 반등 시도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은 다시 가격을 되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해두셨다가 그래도 아직은 수익 구간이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뒤늦게 탑승했다가 고점에서 물려버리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죠? 보통 이 정도로 최근 대비 거래량이 이렇게까지 크게 터졌으면 훨씬 크게 상승폭이 나와줬어야 했는데 거래량 대비 상승폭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패턴, 재단 세력이 가격 상승을 의도적으로 억제하고 있다는 전형적인 가격 개입 정황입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대형 물량을 가지고 코인 가격을 컨트롤하는 이른바 재단 세력이 원하는 타이밍에 가격을 내려서 물량을 매집하고 원하는 타이밍에 가격을 끌어올려서 고점에서 파는 그러한 매매 방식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때 일반 투자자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좀 움직여줘야 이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이때 재단은 자신들의 기밀 뉴스, 이 흔히 말해서 호재를 의도적으로 숨겼다 유출했다를 반복하면서 이 투자자들을 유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역대급 폭등 시그널 포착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를 바탕으로 입수한 재단의 목표가, 이 매수 타점대는요 잠시 후에 공유드리는 걸로 하고요. 아무튼 현재 유엑스링크 재단이 큰 한방을 위해서 준비 중인 이 기밀 뉴스, 바로 자체 메인넷 출시 일정입니다. 이 메인넷 개념이 좀 복잡하긴 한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코인이 독자적으로 실제 거래가 가능한 네트워크 생태계를 구축하는 걸 말합니다. 이 자체 mainnet에서 보유한 코인에는 대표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있죠. 여러분 아무리 코인을 모르는 사람이어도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다 알 거고요. 그만큼 자체 mainnet을 통해 안정성을 보장받은 이 두 대장급 코인은 가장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체 mainnet을 보유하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이 향후 전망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가면서 가격이 급등한 정말 다양한 사례들이 있는데, 자, 실제로 과거 아르고 차트 보시면 이 4월 초부터 거래량 치고 올라와 주면서 200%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그 원인을 따라가 보면 역시나 이 mainnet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 4분기에 이 mainnet을 출시하겠다고 재단에서 일정을 사전에 공지를 했고 그에 대한 기대감이 이 시장에 반영이 되어서 200%가 넘는 가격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죠. 심지어 진짜 mainnet이 다 출시된 게 아니라 대략적인 출시 시기 예고만 했을 뿐인데도 말입니다. 자, 예고만 했는데도 200%가 오르는 이 메인넷. 자, 예고가 아니라 만약에 정식 출시까지 발표가 된다면 그때는 몇백, 몇천 퍼센트씩 가격 올라가는 거는 예사일도 아닐 겁니다. 그만큼 확실한 흥행 보증 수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하지만 아르고의 사례처럼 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타이밍 정말 한순간입니다. 재단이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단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알고 우리도 이렇게 똑같이 매매를 해야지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오늘 영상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 초창기부터 블록체인 개발자로 일을 해오면서 입수한 이 메인넷 출시 일정을 기반으로 해서요, 재단의 목표가와 그리고 여러분이 매수하셔야 하는 이 매수 타점대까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공유드릴 테니까요. 확실하게 큰 돈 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